동대문구의 추경 예산을 두고 말들이 많습니다. 구의회에서 백이십삼억 원의 추경 예산을 삭감하면서 주요 사업 추진에 어려움을 빚게 됐다는 건데요. 이례적으로 보도자료까지 내며 구청과 구의회가 대립하고 있습니다. 김진중 기자입니다.
예산이 왜 삭감된 거냐는 비판의 글부터 삭감을 주도한 특정 의원을 비난하는 글까지 동대문구의회 민원 게시판에는 지난 이십일 일부터 매일 수십 건의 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동대문구가 구의회에 제출한 천삼백팔십일억 원 규모의 추경 예산안 가운데 삭감된 금액은 백이십삼억 원.
갖다가 지금 경북 그 안동과 봉화 지역으로 저희가.
추경 삭감이 결정되자 이필형 구청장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동대문구의회에서 꽃의 도시, 탄소 중립도시와 스마트 도시 예산이 대폭 삭감됐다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삭감된 예산 백이십삼억 원 가운데는 서울시립도서관 착공 전 조성하려던 초화원 생태학습장 예산 오억 원, 장애인 전용 미용실 조성 오억 원, 밥퍼 주변 통학로 개선 사업비 칠억 원, 취약계층 일 인당 십만 원씩 지원하는 냉방비 예산 십삼억 천만 원 등이 포함됐습니다. 구청은 구의회 예산 삭감으로 주민 편익 사업이 발목 잡혔다며 난감하다는 반응입니다.
뭐 다소 예전보다는 좀 많이 좀 삭감된 부분이 있고요. 그 우리가 이제 사업을 추진하는데 이제 조금 지장이 되는 거군요. 몇 개가 좀 우려가 돼서 좀 걱정입니다. 예, 국시비가 확보됐던 사업들은 이제 이 추경이 확보되지 못함으로써 일단 중단 위기에 있는 게 있고, 그다음에 또 주민들이 많이 원했던 사업들을 추진하려고 다 이제 추경에 나름대로 계획을 해서 시행하려고 했던 사업들이 그 이 추경이 안 됨으로써 시기가.
반면 구의회는 불필요한 예산을 삭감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지난해 예산 사용을 들여다보면 동대문구는 예산 불용액이 많았고 보조금 반납액도 이백팔십구억 원에 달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연구 용역비도 두 배 이상 부풀려 상정된 부분이 있다며 구민 혈세가 낭비되지 않도록 심의했다는 설명입니다.
크게 반납이
주민 생활과 밀접한 예산이 다수 삭감됐다는 지적에 대해선 오해가 있다며 사업 추진에 문제되는 부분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이 민첩한 사업에 대해서 삭감했다고 하는 그런 부분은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시 특별교부금은 삼십오억 원, 구 예산을 안 실어도 이것이 포괄 예산이기 때문에 삼십오억 예산으로 법, 밥퍼 환경 개선 사업을 충분히 할 수 있지만은 거기에서 부족한 부분은 이 차 추경도 있고.
구청과 구의회는 각각 추경 예산 삭감에 대한 입장을 담은 보도자료를 통해 갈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동대문구는 국시비 매칭 사업과 현안 사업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내부 논의를 통해 다음 임시회기에 이 차 추경을 재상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